자꾸 설레요. I love you, love you, love you. 또 너만 생각나.
말씀드렸잖아요. 저 야반도주 안 한다고.
자꾸만 떨려. I like you, like you, like you.
아니, 나는 그
이러지 않았었는데 그대는
신발 받아가려고 했지. 그거 나한테 엄청 소중한 거거든.
내 모습이 보여요. 밤하늘 높이 떠오른 달처럼 반짝이잖아.
알았어요, 뭐. 그럼 나중에 주던가. 꼭 줘야 돼요.
Yeah. 우리 지금 이 순간이 좋아 so special. 나를 바라보는 너의 눈.
왜 그래? 왜, 뭐예요? 왜, 아니,
죄송해요. 당황하셨죠? 왜 그런지 안 물어보세요?
궁금해야 하나?
아, 이제 가보셔도 되는데.
다시 나타날 것 같은데 괜찮아요? 박힌 지뢰가 아니라 떠다니는 지뢰 같던데.
아니에요, 그런 거.
갑시다. 이왕 여기까지 온 거 끝까지 엄호해 줄 테니까. 자요. 에이.